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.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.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게 참 복을 내리신다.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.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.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 시간 그 귀한 말씀과 찬송과 기도에 합당한 영광 홀로 받으심을 감사드립니다. 합당치 못한 것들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그 능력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그 모든 제 상황뿐만 아니라 죄와 싸워 승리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뜻 가운데 영광 드리는 그 거룩한 영광의 삶을 살아가며 그 성숙과 성장의 삶을 살아가며 그 장성한 믿음의 분량을 채우는 그 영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, 이 땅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축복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. 오직 그 이름 가운데에, 그 허락하신 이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셔서 그 이름에 합당한 능력으로 구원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이 땅을 다스려 주시고 그 모든 합당한 영광의 영광의 영광을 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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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시옵소서. 그 이름으로 더욱더 충만히 가득히 풍족히 넘치도록 채워주셔서 우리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구원을, 또 주의 교회와 성도들의 구원을, 허락하신 모든 영혼들의 구원을, 자자자손 대대의 열매 나라와 뜻 가운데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. 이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세워 주시옵소서. 일으켜 주시옵소서. 온 땅 가운데 땅 끝까지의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. 믿음의 조상의 대대로 자자손손 대대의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. 주의 나라와 뜻 가운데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. 그 모든 합당한 열매, 그 상급과 면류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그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. 홀로 받으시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, 오직 예수 그리스도, 그 이름 안에서, 그 품 안에서, 그 펼치신 그 팔, 그 손 안에서 언제나 평안한 가운데 감사와 기쁨 가운데 그 순종과 충성의 길을 끝까지 따라 그 사명을 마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합당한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. 합당한 열매와 나라와 뜻 가운데 그 모든 영광의 영광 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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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, 그 충만하신 이름으로, 그 거룩하신 이름으로, 그 합당하신 이름으로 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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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을 받으시옵소서. 아멘, 아멘, 아멘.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 임할지어다. 주의 영 성령 임할지어다. 불의 영 기름의 영 성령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 그 합당한 영을 호흡을 허락하여 주실지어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의 명령을, 그 언약의 말씀의 명령을 이룰지어다, 이룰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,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합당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성령 충만함의 영광을 홀로 홀로 높임을, 홀로 홀로 높임을, 홀로 홀로 높임을, 홀로 홀로 높임을 온 땅 가운데 땅 끝까지 자자손손 대대 열매 나라와 뜻 가운데 홀로 홀로 높임의 영광을 받으실지어다. 홀로 홀로 높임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, 받으시옵소서, 어, 받으시옵소서, 받으시옵소서, 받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하며 사랑하며 기도드립니다. 홀로 높임을 받으시옵소서. 홀로 높임을 받으시옵소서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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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